다 비켜! 다 비키라고! 주인공 버프를 내놔! 이 악마봇님한테 말이야! 얼른! 뭐 제발 보세요. 제발 보시면 되잖아요. 야, 기사의 노예!
알겠습니다.
야, 기사의 노예! 겨우 이것밖에 못 버티냐. 실망이군. 이래서 약한 놈들이랑 어울리면 안 된다니까. <laughs> 이제 주인공 버프를 내 것으로 만들 차례야. 받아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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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? 어떤 놈이 나를 때려? 그만해라, 악마봇. 이제 슬슬 죽을 때가 됐을 텐데. 악마봇 이제 좀 죽어. 살 만큼 살았잖아.
악마봇은 구워 먹어야 될까 삶아 먹어야 될까?
에, 얘들아, 우리들이 다구리 까자고.
죽빵, 죽빵, 죽빵.
넌 끝이다. <laughs> 나는 언제나 최강이지. 너희 따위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아. 팔 밑에 기어다니는 벌레일 뿐이야. <laughs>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미안해, 미안해.
풀어줄래? 제발 풀어줘.
미안해요.
닥쳐라. 너희들은 내가 계속 잡고 있겠다. 그동안 전쟁이 끝나겠지.